아, 난 공룡이다. 아, 아, 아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둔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놀라운사실 공룡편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사실 공룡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놀라운사실 여섯 가지를 준비했고요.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여러분들, 새들 중에 부리가 없는 새는 어떤 새일까요? 어떤 새가 부리가 없을까요? 부리가 없을까요? 어떤 새가 부리가 없을까요? 바로 시조새라는 새가 부리가 없습니다. 부리같이 생겼지만 부리가 아니라는 점. 그 다음 두 번째 놀라운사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티라노사우르스 많이 아시죠? 티라노사우루스의 몸무게는 몇 톤이 될까요? 몇 톤 정도가 될까요? 일 톤? 이 톤? 몇 톤이 될까요? 정답 바로 육 톤! 무려 육 톤이나 된다고 합니다. 무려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더 무겁다고 합니다. 정말 되게 무겁겠죠? 그 다음 놀라운사실, 세 번째 놀라운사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놀라운사실. 세상에서 가장 이빨을 많이 갖고 있는 공룡은 어떤 공룡일까요? 어떤 공룡이 가장 이빨을 가장 가-, 많이 갖고 있을까요? 티라노사우루스? 티라노사우루스가 과연 이빨을 가장 많이 갖고 있을까요? 어떤 공룡이 이빨을 가장 많이 갖고 있어요? 어떤 공룡이 가장 이빨이 많을까요? 바로 에드몬토사우루스라는 공룡이 이빨이 무려 천 개! 천 개라는 어마무시한 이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진짜 이빨이 많은 거죠. 자, 그 다음 네 번째 놀라운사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스테고사우루스라는 초식 공룡이 있는데 그 초식 공룡 스테고사우루스는 뇌가 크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? 예를 들어 개미 같은 경우에는 뇌가 이 마침표 좀 찍었을 때 그것보다 더 뇌가 작다고 합니다. 그 정도 작은데 과연 스테고사우루스는 아니, 뇌가 오히려 클까요? 작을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뇌가 클까요? 작을까요? 정답 바로 정말 작습니다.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즉 호두 정도, 호두의 호두 정도 크기에 합니다. 한 뇌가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작죠? 몸집은 정말 크지만 몸집은 정말 큰데 무려 삼 톤인데 뇌는 호두마다는 거. 정말 대박이죠? 그 다음 다섯 번째 놀라운사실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 공룡은 어떤 공룡일까요? 브라키오사우루스일까요? 목이 긴 공룡은 어떤 공룡이 목이 길까요?
정답은 타니스트로페우스라는 공룡이 삼 미터라는 목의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학자들은 처음에 그 목뼈를 보고 다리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목에 그 뼈가 정, 목에 정말 길고 목의 뼈도 정말 길고 컸다는 거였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, 첫 번째 놀라운사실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투푹스아라라는 공룡이 있습니다. 그 공룡은 날개가 몇 미터 정도 될까요? 여러분들이 날개가 어느 정도 될지 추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날개가 길이가 일 미터? 이 미터? 어느 정도가 될까요? 길이가 어느 정도가 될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오 점 오 미터라는 어마무시한 날개를 갖고 있습니다. 날개가 무려 오 점 오 미터인데 날개가 오 점 오 미터인 걸 비해 무려 몸무게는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그런 몸무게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. 날개가 오 점 오 미터 정도인데 어떻게 몸무게는 이십 킬로그램밖에 안 됐을까요? 이렇게 해서 놀라운사실 여섯 가지를 제가 공룡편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!